안녕하세요. 국립재활원 정신건강의학과 임상심리사 유정아입니다. 척수 손상이나 뇌손상으로 인해 장애를 가지게 되면 이전에 경험해보지 않았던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신체적인 변화에 대한 적응의 문제뿐만 아니라 장애를 잘 모르는 사람들과의 만나는 문제, 혹은 환경적, 물리적인 장애물 때문에 생기는 불편함 등 다양한 스트레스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평가하고 대처하는가에 따라 여러분의 정서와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요인은 어떤 것들인가요? 척수 손상이나 뇌손상에 따른 신체적인 변화, 통증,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 당장 해결하거나 처리해야 될 문제들, 사회의 편견이나 장애가 되는 환경들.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스트레스인을 여러분이 변화시킬 수 있는지 혹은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당장 해결해야 될 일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의견 불일치 같은 것은 변화시킬 수 있지만 손상 그 자체 혹은 신체의 해부학적인 변화나 통증의 일부분, 또 자유로운 이동의 제한이나 거친 운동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은 것은 변화시킬 수 없는 스트레스 요인이 됩니다. 스트레스의 요인 가운데 바꿀 수 있는 요인은 문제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고 전문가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언을 듣고 또 주어진 상황이나 문제를 해결하는 다양한 방법의 장단점을 따져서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문제 중심적인 해결 방식이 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서는 그 상황에 대한 정서적인 반응이나 혹은 생각을 다르게 함으로써 스트레스를 줄이려고 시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변화시킬 수 없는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서는 이완법이나 기분 좋은 활동을 하는 것, 혹은 가까운 사람에게 내 마음을 털어놓고 위안을 얻는 것, 생각 바꾸기와 같은 정서 중심적인 대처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과정이나 문제 해결 이전에 상당한 긴장감을 느낄 때는 먼저 정서 중심적인 대처 방법을 사용해서 마음이 안정된 이후에 문제 중심적인 대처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로 인해 긴장되거나 불안할 때 또는 마음이 어수선하고 안정이 되지 않을 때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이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긴장을 풀어주는 이완 연습을 평상시에 해두시면 스트레스 때문에 긴장되고 불안할 때, 그리고 또 어찌해야 할지 모를 때 도움이 됩니다. 자, 스트레스를 겪으면 호흡이 훨씬 더 얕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얕은 호흡은 몸속의 산소 공급을 줄어들게 합니다. 혈액 속의 독소가 원활하게 제거되지 못하면 신체 장기들의 기능이 떨어지고 에너지가 고갈되면서 신체적 긴장이 더 높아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반면 깊은 복식 호흡은 훨씬 더 많은 양의 산소를 공급해서 신체적인 긴장을 낮추어 줍니다. 자주 연습해서 익숙해지면 여러분이 긴장되었을 때 복식 호흡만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복식 호흡과 함께 여러분의 긴장된 신체와 마음을 이완할 수 있도록 이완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자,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다음에 제가 불러드리는 지시사항을 따라서 몸과 마음을 이완해 주세요. 먼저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한 손은 배 위에, 다른 손은 가슴에 얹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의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호흡을 얕게 하면 가슴에 얹은 손이 움직이고 숨을 깊게 쉬면 배에 얹은 손이 움직일 것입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마음속으로 천천히 넷까지 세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숨을 멈추고 하나, 둘, 셋. 숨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숨을 멈추고 하나, 둘, 셋. 숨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을 내쉴 때마다 몸이 이완되는 것을 느낍니다. 계속해서 호흡에 집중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부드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 호흡을 따라 당신의 긴장과 불편함이 조금씩 완화됩니다. 당신의 몸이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것을 조용히 알아차립니다. 이제는 당신의 눈앞에 한 지점을 가만히 응시합니다. 벽이나 천장의 한 지점을 찾아 집중합니다. 그곳에 눈을 고정하고 고요히 바라봅니다. 눈을 깜빡이지 않고 당신의 눈이 그 지점과 연결되어 있다고 상상합니다. 잠시 그곳을 바라보며 머무릅니다. 당신의 눈은 이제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눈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을 느끼면서 당신의 폐에 공기가 들어왔다 나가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폐에서 공기가 완전히 빠지도록 깊게 숨을 내뱉습니다. 이제 가만히 눈을 감고 가라앉은 기분을 느껴봅니다. 당신의 눈이 점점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편안함이 눈에서 천천히 온몸으로 퍼집니다. 가만히 손을 떠올려 봅니다. 손이 이제 편안해집니다. 팔을 떠올립니다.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어깨를 떠올립니다. 천천히 이완시킵니다. 다음은 발입니다. 발이 어떻게 생겼는지 떠올려 봅니다. 긴장과 불안이 사라지며 당신의 발이 편안해집니다. 종아리부터 허벅지까지 조금씩 힘을 빼면서 편안해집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다음 차례는 등입니다. 배와 허리를 이완시킵니다. 가만히 힘을 뺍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당신의 가슴과 등을 느껴봅니다. 최대한 편안하게 힘을 뺍니다.
다음은 목입니다. 목의 근육들이 편안해집니다. 당신의 몸은 점점 더 편안하게 가라앉습니다. 계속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얼굴과 머리를 떠올립니다. 가만히 힘을 빼고 깊은 이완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당신의 몸에 있던 긴장과 불편함이 조금씩 사라집니다. 이완의 깊은 상태로 나아갑니다. 만약 약간의 불편함이 아직 남아있다면 이 불편함을 따뜻한 방 안의 차가운 얼음이라고 상상해 봅니다. 얼음은 매우 느리게 녹습니다. 처음에 우리는 얼음이 녹는 것을 볼 수 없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녹아내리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불편함도 마찬가지로 서서히 사라집니다. 자, 이제는 조금씩 깨어납니다. 가만히 이완을 멈춰봅니다. 조금씩 움직여봅니다. 그럼에도 당신은 편안합니다. 좀 더 깨어봅니다. 이제 훈련을 마치겠습니다. 하나에서 넷까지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몸을 움직입니다. 가만히 눈을 뜨고 완전히 깨어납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완 기법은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마음이 불안정하거나 불안감을 느낄 때 또는 신체적인 통증을 느낄 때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필요할 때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숙달되기까지 연습이 필요합니다. 더 많이 연습할수록 더 쉽게 이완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반복하여 연습하셔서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